현재 한국을 강타하고 있는 열기 속에서 한일왕의 전쟁은 가장 큰 주목을 받으며 두 나라의 방송 기록을 재작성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히 선수 빈예서의 공연 때문에 인기가 높습니다. 그의 공연은 국내외 관객을 매료시키며 쇼 인기 상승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빈예서의 사랑은 인생의 꽃 공연은 인기가 폭발적으로 상승하여 유튜브 비디오의 상위에 오르고 조회수가 100만을 넘어섰습니다. 이 공연은 놀라운 시각 효과, 매력적인 스토리텔링, 그리고 빈예서의 강력한 보컬로 수백만의 관객을 사로잡아 정당하게 최고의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이 놀라운 성과는 한일왕의 전쟁에 대한 관심과 기대를 높였을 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명성을 한국 최고의 왕으로 재확인시켰습니다. 그의 재능과 카리스마로 표시된 그의 통치는 쇼의 지위를 높였으며 그것을 국가에서 가장 많이 보는 프로그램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전국 시청률 11.9%를 기록하여 화제가 된 광해 전쟁은 한국과 일본 가수들 간의 대결로 인해 더 많은 관객을 끌어들입니다. 이런 독특한 설정은 두 나라의 가수들이 그들의 재능을 보여주고 광해 타이틀을 위해 경쟁할 수 있게 하여 관객들에게 공감을 얻어 뛰어난 시청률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현재의 왕 빈예서는 이 한국 예술왕의 전쟁에서 더욱 놀라운 업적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의 이전 공연과 그들이 받은 엄청난 반응을 고려할 때 그는 그의 재능으로 관객들을 계속해서 황홀하게 만들 것이라는 것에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 빈예서의 압도적인 재능과 감동은 한일왕의 전쟁을 더욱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플레어, 그리고 탁월한 보컬 능력은 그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구별시키며 그를 프로그램의 뛰어난 퍼포머로 만들었습니다. 빈예서의 최신 싱글 사랑은 인생의 꽃은 짧은 기간에 유튜브에서 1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노래는 아름다운 가사와 감성적인 멜로디로 청취자들과 공감이 가며 널리 성공하였습니다. 이 성과는 빈예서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마일스톤을 설정하며 그를 현재 가장 유망한 젊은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의 노력, 재능, 헌신의 증거이며 그가 업계 최고의 아티스트 중 하나가 될 길에 있다는 것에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